안녕하세요. 통곡입니다. 오늘은 풀돌 야에 미코로 4명, 번분, 절연, 번분이 공퍼 이 셋 중 어느 것이 어울리는지 실험해볼 생각입니다. 앞서 말하지만 부옵션 때문에 형평성 논란은 있겠지만 가지고 있는 것 중에는 최대한 맞추려고 노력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며 사용될 야에 미코 스펙을 공개하겠습니다. 공격력, 치압, 치피, 원충, 원마, 원소 피해 보너스 등 이건 데미지에 영향이 있다 하는 건 다 봐두시길 바랍니다. 무기는 전무 일재련을 사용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4명을 평정한 존자 세트부터 실험하겠습니다.
자, 식량, 주술. 하. <laughs> 아우.
2데미지 21,152에 Q데미지가 24,238에 살생행 폭발딜 31,183입니다.
진실의 눈동자.
아니, 뇌명은 번피증 35% 붙어서 더 센 거잖냐.
라고 하실 순 있겠지만 그게 뇌명의 장점이 될 수도 단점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뇌명은 자신에게 고유 속성을 지속적으로 부여하는 모업 각종 슬라임한테 효과를 볼 수 없고 번개 단일 팟이 아니면 생각하면서 써야 하기 때문이죠. 다음은 번개 같은 분노입니다.
여기에서도 스탯이 어떻게 분배되어 있나 체크하셔서 스스로 판단하는 기준을 잡으시길 바랍니다.
대다수 사람들의 일생은 글로 적어도 겨우 몇 줄이야. 따분한 이야기들 뿐이지. 식량, 주술,
E 데미지 19,061에 Q 데미지가 크게 안 져서 7,568에 살생인 폭발딜이 29,310입니다.
외강이 애처롭구나. 식량, 윤력, 식량, 주술, 윤력. 응? 식량, 우후. 윤력.
다음은 절연의 기치입니다.
왜 절연은 공격력 낮게 잡은 거임? 원충은 또 왜 이렇게 낮고? 이거 절연 염호 아님?
라고 하실 수 있겠는데요. 당연히 저도 절연은 하고 절연이 뛰어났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객관적으로 봐야죠. 지금 저 스탯은 미코한테 맞지 않는 이유가 라이덴 것을 입힌 건데요. 라이덴과 야에 미코의 캐릭터 돌파 보너스와 무기 돌파 보너스가 다르니 저런 현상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스탯을 공개하고 여러분에게 자체적으로 판단을 맡기는 겁니다. 성유물마다 형평성을 맞추려면 절연도 7화 깎아야 하고 원충 깎아야 하고 공격력 올려야 하고 여간 복잡한 일이 아니죠. 게다가 또 그렇게 형평성을 맞춰놓으면 절연은 원충 개수 받아서 세지는데 왜 그 스탯을 깎았냐 라고 나올 수 있는 부분이죠.
오호! 칭령. <laughs> 윤령.
이 데미지 14,124의 Q데미지가 크리가 앉아서 6631 살생행 폭발들이 27,729입니다.
고요한 내정. 응? 최근 야외
마지막으로 번분이의 공퍼 18퍼 2셋을 보겠습니다.
스탯들 확인하시고요.
환사에 이 세계 전이물이 너무 많아. <laughs> 자기들이 속한 세계에 그렇게 불만이 많은 건가? <laughs> 윤령, 주술, 칭령. 오호! 진실의 눈동자.
E 데미지가 22,064에 Q 데미지가 크기가 안 떠서 8,790에 살생행 폭발딜이 33,690입니다. 이제 제가 추천하는 조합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미코 6돌, 북두 6돌, 설탕 6돌, 종려명함인데요. 하는 역할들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미코를 주인공으로 미는 조합입니다. 미코는 이 조합에서 필드에 나와있지도 않으면서 메인 딜러를 맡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6돌쯤 되면 그게 가능해지거든요. 들어가 있으면서 메인 딜러의 딜을 뽑는 게 미코 6돌의 장점입니다. 정리하자면 미코 6돌은 딜링 방식은 서브 딜러 형태면서 실질적인 딜은 메인 딜러급 지속 데미지를 뽑고 있죠. 이해가 어려우신 분들은 정확히 말하면 미코 포탑이 메인 딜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북두 6돌은 파티에 번개 공명 및 재래대검을 끼고 이를 자주 돌리면서 자신과 미코의 원충을 책임지고 Q로 번개 내성각을 할 것입니다.
종려 명함은 단단한 방어막으로 생존과 모든 내성각을 담당할 것입니다. 이유는 알 수 없으나 이상하게 야에 미코는 유독 물몸처럼 느껴졌습니다. 설탕육돌은 변환된 원소 내성각, 변환된 원소 비증, 각종 원막 뿌리개로 사용될 것입니다. 실험 스펙은 아까 썼던 번분이 셋의 공퍼 18퍼 2셋 조합을 사용할 거고요.
야?
스킬 빌드는 미코일을 3번 돌리고 그 다음 지속시간이 긴 20초 5콜 방패, 그 다음으로 긴 15초 장뇌, 내성각 및 원피원 마증 설탕 Q, 다시 미코 마무리입니다.
주술. 식량. 무상의 바람 복제. 주술.
이 데미지가 42,785에 Q가 46,133에 살생행 터지는 딜이 59,231입니다.
눈감이 애처롭구나.
저 조합의 북두 대신 나이덴, 설탕 대신 카즈하나 힐이 필요해서 진을 넣으셔도 됩니다. 그건 덱 살림에 따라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바꾸시면 되고요. 제가 저 파티를 추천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미코는 베넷이나 살한테 강화를 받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들어갈 테니까요. 그럼 딜 증가는 뭐로 시킬까요? 제 생각에는 몹에게 지속적으로 디버프를 걸든 디버프 오라를 자신이 계속 두르고 있으면 미코 포탑은 미코가 버프를 나와서 받든 안 받든 디버프만 유지해주면 딜 변동 없이 자기 할 일을 합니다. 이러한 딜링 방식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하면 이 조합 자체도 쓸모없는 거고요. 취향에 맞는 조합 방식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확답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절대 명함 미코랑 육돌 미코는 같은 딜링 방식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명함 무시 아냐. 나는 명함이지만 이 딜을 메인 딜링 방식으로 사용할 건데.
라고 이 악물고 사용하신다면 말리지는 않겠습니다. 근데 6돌 미코들 2딜 데미지 보고 자괴감은 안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떨고 있구나. 이 한기 때문일까? 아니면 두려움 때문일까?
이건 제가 명함일 때 최대한 실험해둔 거 저장 안 한 걸 후회하고 있는 부분인데, 명함 미코는 Q를 사용해도 좋지만 6돌 미코는 2딜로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캐릭터입니다.
윤력.
자동 사냥이다 해서 쉽게 보이긴 하지만 사실상 살생행의 공격이 안 끊기도록 4초마다 꾸준히 발사하러 나와야 합니다.
가증스럽군.
그래서 사실상 들어가고 끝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지속적으로 등장해서 살생행 3마리가 안 마르게 하는 손이 바쁜 캐릭터입니다.
주술, 칭령, 차가운 심연으로 떨어져라. 윤력.
그리고 저도 확실하게 초를 재어본 건 아니지만
나타나라.
세 마리가 돌아가면서 1초에 1틱씩 넣는다고 가정할 때 14초 유지하니까 14틱 넣고 끝이네.
칭령. 우후.
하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절대 아니고요. 저걸 부지런히 갱신할 때마다 1초당 1틱씩 특정 데미지가 터지는 게 미코의 장점입니다.
주술. 무례하군. 윤력.
계속 살생행 지속시간을 갱신해주면 몹이 죽을 때까지 그 미코의 성장 상태에 따른 1을 1초당 한 대씩 계속 받는 것입니다.
차가운 심연으로 떨어져라.
반대로 말하면 그 미친 딜링 방식의 딜이 별자리에 달려서 좀 많이 꼽습니다.
주술, 윤력.
초당 5만씩 터지는 걸 참기 힘들죠. 심지어 무기조차도 그 방식에 도움을 주는 형태고 중첩으로 인한 데미지 증가량이 어마무시해서 풀재련할 생각입니다.
주술, 칭령.
기존 캐릭터들은 별자리가 돌파를 계속 하더라도 명함의 딜링 방식을 바꾸지 않고 극대화시켜주기 때문에 명함이 끼던 성유물을 풀돌파가 껴도 상관이 없었습니다.
윤력. 뇌관이 애처롭구나. 차가운 심연으로 떨어져라.
하지만 이번은 다릅니다. 미코는 별자리 돌파할수록 Q의 데미지가 아닌 E의 데미지를 올려주는 성유물을 착용해야 합니다.
가증스럽군.
솔직히 안 써봤고 안 가져봤으니 미지의 영역이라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주술, 윤력, 칭령,
하지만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느 정도 납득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뭐냐?
윤력,
그래서 풀돌 부심 부리는 거냐?
주술,
그게 아니고요. 저도 무기 풀재련 못해서 어디 가서 부심도 못 부립니다. 부심 부릴 생각도 없고 미코의 명함과 풀돌의 차이를 이해하시고 전용 성유물 나오기까진 그 이해를 바탕으로 각종 성유물로 세트 옵션, 부옵션 비교해가면서 스스로 세팅하는 지혜를 기르시길 바라겠습니다.
칭령, 윤력, 주술, 칭령. 응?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다 했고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원신 유저 여러분, 언제나 즐거운 게임 되시길 바랍니다.